제가 16년 전에 대학로에서 소극장에서 이제 1년 동안 공연을 3개 했었는데 16년 만에 무대에 선다는 게 되게 떨리기도 하고 근데 너무 좋았어요. 예, 지금 연습을 저희 팀원들이랑 계속 하면서 연출님이랑 같이 하면서 아, 배우로서 내가 아직도 살아있구나 이런 생각. 지금 또 영화랑 드라마를 같이 하고 있어서 밤새고서 이렇게 연습장에 올 때가 있거든요. 근데 하나도 안 힘들어요. 예. 그 이제 호흡이 드라마랑 영화랑 이제 뮤지컬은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드라마는 좀 이렇게 짧게 짧게 가잖아요. 예. 씬별마다 영화도 마찬가지고. 근데 우리 뮤지컬은 쭉 그냥 1시간 동안. 예. 그래서 막 마치 트레이닝을 받는 듯한 그런 느낌? 그래서 <laughs> 뮤지컬에서 트레이닝 받고 영화 드라마 가서 또 연기하고 그러는 느낌이어서 되게 예, 제가 오히려 돈을 내야 되는데 돈을 받고서 또 이렇게 트레이닝을 시켜주시고. 예, 그래서
그러니까요. 아까 이종혁 씨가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박성웅 씨하고 이제 함께하는 배우분들이 굉장히 나이 차이가 많은 배우분들이 많잖아요.
그렇죠.
젊은 분들. 근데 밥 사주시고 너무 그분들한테 고맙고 막 이러시다고 참 좋은 형님입니다.
예. 아니, 아니 뭐 이렇게 동생들한테 잘 하려면 뭘 많이 먹이면 되더라고요.
알았어요. <laughs> 이런 거 꼭 여쭤봐 달래요. 영화에서 너무 이제 막 멋있는 영화가 많으니까요. 뮤지컬 차이점 좀 얘기해 주시겠습니까?
<laughs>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영화는 이제 NG라는 것도 있고, 예, 그래서 NG가 배우들한테 무기일 수 있거든요. 왜 틀리면 다시 하면 되니까. 근데 뮤지컬 같은 경우는 NG가 없잖아요. NG가 없어서 그 사전에 충분히 더 트레이닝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랄까, 영화는 그냥 순간적인 감정으로 이렇게 자기를 표현하는 거라고 하면 뮤지컬은 충분히 트레이닝을 해서 예, 관객분들한테 또 이렇게 바로 호흡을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게 좀 틀린 것 같아요. 예.
네, 잘 들었습니다.